이번에 새로 생긴 동방축산 장전점이다. 바로 옆에 부산대학교가 있다. 오늘 개업한 지가 바로 이번에 개업을 했다. 야, 맛있는 우세트를 주문을 했다. 우세트 가성비 끝내준다. 자, 우세트, 소갈비살, 황제 안꺼미, 즉석 야끼니쿠다. 가성비가 너무 좋다는 거. 많이 먹어도 부담이 없습니다. 자,
부엌이니까 좀 덜 익어도 좀 뭐, 그래요. 음.
잘 먹는다.
다 익을 때까지 좀 기다리십시오. 그래야 좀.
음, 말 안 하고 있으면 다 먹을 것 같다.
우리도 먹으면 되지 않습니까?
아, 이렇게 먹어도 부담이 없다. 여기는 동방축산이니까 부담이 없다. 상추에 싸서 오다 싸서 입에 넣어보자. 앙 넣어보자. 앙. 아, 제대로 쌌다. 이제 앙 먹자 또 먹자. 명이나물도 올리고 즉석 야끼니쿠, 소갈비살, 안꺼미 다 골고루 구워서 먹는다. 앙! 된장찌개다. 양이 끝내준다. 와, 순두부 된장찌개가 끓고 있다. 예. 음, 동방축산 검증된 밀면이다. 맛은 이미 검증되어 있다. 와, 이미 검증되어 있다. 앙 먹자. 앙. 야, 엄지척. 세트 두 번째다. 추가로 나왔다. 지금 골고루 먹고 있다. 음, 동방축산 고기 구 세트 두 번째 굽고 있다. 불판도 갈았다.